옛날 옛적 한국의 작은 마을에 한 기괴하고 으스스한 집이 있었다. 사람들은 그 집을 귀신의 집이라 불렀다. 집주인은 오랫동안 떠난 지 오래였지만 그곳에 관한 이상한 이야기들은 여전히 이어지고 있었다. 어느 날 밤 호기심 많은 대학생 4명이 그 집에 가보기로 결심했다. 그들은 공포 이야기에 관심이 많아 직접 확인해보고 싶었다. 친구들은 캠핑 장비와 손전등, 간단한 음식을 준비해 늦은 시간에 출발했다. 그들은 이미 떨어져 있는 마을 외곽의 외딴 집에 도착했다. 달빛에 비친 집은 겉보기에 무너질 것처럼 보였지만 그들의 의욕을 꺾을 정도는 아니었다. 집에 들어서자마자 그곳은 정말로 무서운 분위기로 가득 차 있었다. 삐걱거리는 나무 판자와 오래된 곰팡이 냄새가 코를 찔렀다. 첫 번째 방은 아무것도 없었지만 두 번째 방에서는 차가운 바람과 함께 애매한 소리가 들려왔다. 그중 한 친구가 말했다. 바람 소리겠지. 걱정할 필요 없어. 그들은 그러면서도 손전등을 더 단단히 쥐고 있었다. 집 안을 더 깊이 탐험하던 중 한 친구는 낡은 일기장을 발견했다. 표지는 낡고 찢어져 있었으며 안에는 불분명한 필체로 무언가 급하게 적혀 있었다. 일기장에는 집에 사는 한 소녀에 관한 무서운 이야기가 담겨 있었다. 그녀는 자신의 부모가 돌아가신 후에 집에 홀로 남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는 것이었다. 이야기를 읽는 동안 갑자기 집안의 온도가 뚝 떨어지더니 문이 쾅 소리를 내며 저절로 닫혔다. 친구들은 서로의 얼굴을 보며 긴장감이 감돌았지만 그중 하나가 그냥 바람일 거야 라고 소리쳤다. 하지만 그들의 두려움은 서서히 현실로 다가오고 있었다. 마침내 그들은 가장 으스스한 다락방에 도착했다. 다락방은 먼지로 가득했고 창백한 달빛만이 방안을 비추고 있었다. 그 순간 그들이 나온 일기장 속 이야기대로 한 소녀의 형상이 희미하게 나타났고 그녀는 고통스럽게 울기 시작했다. 왜 나를 두고 떠났나요? 왜? 친구들은 비명을 지르며 급히 도망치려 했지만 문은 열리지 않았다. 그때 소녀의 형상이 그들 앞에 점점 더 선명하게 다가왔다. 그녀는 슬픈 미소를 지으며 손을 내밀고 있었다. 공포에 질린 친구 중 한 명이 소녀에게 다가가 조심스럽게 그녀의 손을 잡았다. 순간 모든 것이 조용해졌다. 소녀의 형상은 사라졌고 친구들은 다시 집 밖으로 나올 수 있었다. 그들은 황급히 마을로 돌아가 두 번 다시는 그 집에 가지 않았다. 이후 그들은 그날 밤 이야기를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기로 약속했다. 그로부터 몇 년이 지나도 그들의 기억 속에 그 소녀의 모습과 그날의 공포스러운 경험은 지워지지 않았다. 사람들은 여전히 그 집에 귀신이 산다고 믿었고 마을 사람들 사이에 그 이야기는 끊임없이 전해졌다. 두 번째 이야기. 어느 작은 시골 마을. 그 마을은 예부터 알 수 없는 신비로운 일들이 일어나는 곳으로 유명했다. 그곳에 사는 사람들은 마을 어귀에 자리 잡은 오래된 고택에 대한 여러 가지 무서운 이야기를 전해 듣고 자랐다. 고택에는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보는 듯한 창문이 있는데 밤이 되면 그 창문에서 희미한 불빛이 비치곤 했다. 이 집에는 아무도 거주하지 않는 것으로 알고 있었기 때문에 마을 사람들은 그곳을 피하는 것이 상책이라고 여겼다. 어느 날 도시에서 한 젊은 커플이 마을을 찾아왔다. 그들은 매체나 인터넷에서 보아온 공포 이야기에 흥미를 느껴 고택을 직접 탐방해보기로 결심했다. 마을 주민들은 그들에게 여러 차례 경고했지만 그들은 전혀 개의치 않았다.
한낮에 뜨거운 햇살이 기울어지는 오후, 커플은 떨리는 마음을 안고 고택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고택으로 향하는 길은 잡초가 무성하게 자라 있었고 그 길을 따라 걸으면서 둘은 점점 더 불안해졌다. 마침내 그들은 거대한 대문 앞에 도착했다. 오래된 나무 문은 삐걱거리는 소리를 내며 천천히 열렸다. 마치 오랜 세월 그들을 기다렸다는 듯이 고택 내부는 별다른 장식 없이 텅 비어 있었지만 귓가에 울리는 바람소리와 낡은 나무가 삐걱거리는 소리가 주변 분위기를 더욱 으스스하게 만들었다. 커플은 손전등을 켜고 각 방을 둘러보기 시작했다. 방들은 대부분 먼지로 뒤덮여 있었고 오랜 세월 관리되지 않은 흔적이 여기저기 드러나 있었다. 집안 가장 어두운 구석에 있는 방의 문을 열었을 때 그들은 한쪽 벽에 걸린 커다란 거울을 발견했다. 거울은 이상하리만치 깨끗하게 유지되고 있었고 그들 자신의 모습이 비치고 있었다. 그러나 갑자기 거울 속 무언가 움직이는 듯한 기묘한 그림자가 나타났다. 그들은 깜짝 놀라 뒤로 물러섰지만 그림자는 거울 속에서 그들을 향해 손짓을 하고 있었다. 호기심과 두려움이 교차한 상황에서 커플은 거울로 더 가까이 다가갔다. 그때 방의 문이 쾅 하고 닫히며 그들은 그곳에 갇히고 말았다. 패닉 상태에 빠진 그들은 문을 열어보려 했지만 문은 꿈쩍도 하지 않았다. 그 순간 거울 속 그림자가 점점 또렷해지더니 사람의 형태를 띠기 시작했다. 그것은 예전 이 집에 살았던 가족의 모습처럼 보였다. 그들의 얼굴은 하나같이 슬픔에 찬 표정이었고 입을 열어 무언가를 말하려는 듯한 제스처를 취했다. 그러나 어떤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커플은 공포에 떨면서도 마을 사람들의 경고를 떠올리며 정신을 차리려 했다. 그때 거울 속 한 인물이 커플에게 다가오더니 손가락으로 그들을 가리켰다. 순간 그들은 몸이 거울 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그들은 필사적으로 거울 앞에서 물러나려고 했지만 손을 뻗을수록 오히려 거울 속으로 더욱 깊숙이 빨려 들어갔다. 결국 커플은 거울 속 세계에 갇히고 말았다. 그들이 사라진 이후 그 방에는 두 개의 새로운 그림자가 생겨났다. 그리고 그 후로 고택의 창문에서는 그들을 찾는 듯한 외침이 간헐적으로 들려왔다고 한다. 마을 사람들은 그 일이 있은 뒤로 고택 근처에도 가지 않았다. 시간이 흘러 이 이야기는 인터넷을 통해 널리 퍼지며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졌고 고택은 전설 속의 미스터리로 남게 되었다. 하지만 몇몇 용감한 자들은 아직도 그 비밀을 풀기 위해 고택을 찾아가곤 한다고 전해진다. 이 이야기는 허구이며 실제 장소나 인물과는 관련이 없습니다. 공포 이야기는 사람들로 하여금 상상력을 자극하고 등골이 오싹해지는 경험을 제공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세 번째 이야기. 어느 한적한 마을에 사는 대학생 정민은 시험 기간을 맞아 도서관에서 밤을 새우는 일이 잦았다. 마을 도서관은 늦은 시간까지 운영하지 않기 때문에 그는 집에서 조금 멀리 떨어진 도심의 대형 도서관을 주로 이용하곤 했다. 그곳은 24시간 운영했으며 시험 기간이 되면 많은 학생들로 붐볐다. 시험 전날 밤, 정민은 도서관 한 구석에 자리를 잡고 마지막 정리를 하고 있었다. 시계를 보니 어느덧 새벽 2시였다. 도서관에는 아직도 많은 학생들이 공부에 열중하고 있었고 정민도 시계를 무시하고 더 공부하기로 했다. 그때 누군가 그의 어깨를 툭툭 건드렸다. 저기, 혹시 펜 좀 빌릴 수 있을까요? 정민은 고개를 들어보니 본 적 없는 여학생이 서 있었다.
그녀는 수수한 옷차림에 긴 머리를 늘어뜨린 채 조금 초조한 표정을 짓고 있었다. 정민은 흔쾌히 펜을 건네주었다. 그녀는 고맙다는 인사를 하고 멀리 다른 자리로 돌아갔다. 시간이 지나자 서서히 피곤함이 몰려왔고 정민은 잠시 눈을 붙이기로 했다. 살짝 졸음에 취해 정신을 놓았는데 갑자기 이상한 기분이 들었다. 왠지 모르게 왼쪽에서 누군가 그를 빤히 쳐다보는 느낌이었다. 정민은 움찔하며 깨어났다. 그 여학생이 다시 그의 옆에 서 있었다. 이번에는 하얗게 질린 얼굴로 그를 바라보고 있었다. 정민은 깜짝 놀라 자리에서 일어났다. 왜 그러세요? 무슨 일 있어요? 정민이 물었다. 하지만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대신 손가락으로 도서관 출입구를 가리켰다. 그 순간 정민은 등골이 오싹해졌다. 본능적으로 무언가 잘못되었음을 느낀 그는 그 여학생에게 따라 나가자고 손짓했다. 두 사람은 서둘러 도서관을 빠져나왔다. 밖은 칠흑 같은 어둠 속에 쌓여 있었다. 정민은 돌아가는 길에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라 머뭇거렸다. 그런데 고개를 돌려 그녀를 본 순간 정민은 그 자리에 얼어붙어 버렸다. 그녀의 모습이 보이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 순간 무언가 잘못됐다는 것을 깨달은 그는 무작정 집으로 뛰기 시작했다. 집에 도착한 후에도 한동안 가슴이 두근거렸고 쉽게 잠들지 못했다. 다음 날 아침 정민은 그 일을 잊어버리려 도서관에 다시 갔다. 그리고 자신이 공부하던 자리에 놓여있는 쪽지를 발견했다. 고마워요. 당신 덕분에 이제 자유로워질 수 있었어요. 정민은 쪽지를 본 후 바로 인터넷에서 도서관에 관한 정보를 검색했다. 그리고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다. 몇 해 전 그 도서관에서 한 여학생이 안타깝게 목숨을 잃는 사건이 있었다는 것이었다. 그녀는 소리 없이 자신이 무언가를 찾아 헤매며 누구에게도 도움을 받지 못했다고 한다. 정민은 이상하게도 그녀가 그의 펜을 사용한 기억이 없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리고 그 순간 소름이 돋으며 깨달았다. 그녀가 빌려갔던 펜도 그의 가방 속 그대로 남아 있었던 것이다. 네 번째 이야기. 한국 인터넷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공포 이야기는 보통 일상적인 상황에서 시작되어 점점 기이하고 무서운 사건으로 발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한 남자가 겪은 기묘한 경험을 바탕으로 이야기를 풀어보겠습니다. 저는 서울의 한 사무실에서 근무하는 평범한 회사원입니다. 항상 일이 늦게 끝나 저는 자정을 넘기고 나서야 퇴근하는 일이 잦습니다. 어느 날 역시나 늦은 시간까지 야근을 하고 사무실을 나오게 되었습니다. 엘리베이터에 타서 1층 버튼을 눌렀는데 갑자기 이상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딸깍하는 소리와 함께 불이 깜빡이더니 엘리베이터가 4층에 멈춰버렸습니다. 처음엔 기계 오작동일 거라 생각했지만 계속해서 버튼을 눌러도 문은 열리지 않았습니다. 하필 그날따라 휴대전화는 배터리가 다 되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였습니다. 잠시 후 엘리베이터는 갑자기 큰 진동과 함께 다시 작동했고 1층으로 내려갈 수 있었습니다. 엘리베이터에서 나온 저는 얼른 지하 주차장으로 향했습니다. 차에 올라타 시동을 걸었지만 그 순간 백미러에 무언가 스치는 것을 보았습니다. 무심코 뒤를 돌아봤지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기분이 찝찝했지만 피곤함이 더 컸기에 저는 집으로 향했습니다. 며칠 후 또다시 야근을 하고 사무실을 나서려는데 그날따라 회사 동료 한 명이 아직 남아 있었습니다.
그녀는 제가 엘리베이터에 함께 탈 때 걱정스러운 얼굴로 말했습니다. 며칠 전에 엘리베이터에서 이상한 소리 듣지 않았어요? 저도 비슷한 경험을 했는데요. 네, 들었어요. 뭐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정말 기분 나빴어요. 라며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그녀는 갑자기 얼굴이 창백해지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사실 그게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네요. 몇 달 전에도 비슷한 일이 많아졌대요. 토요코 사거리 아파트 얘기 못 들어봤어요? 저는 뭔가 이상한 낌새에 그녀에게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다. 그녀는 인터넷에서 본 이야기를 전하며 그 아파트 엘리베이터에서 유령이 나타난다는 소문이 있다고 했습니다. 20살 여성이 그 엘리베이터에서 실종되었고 그녀의 영혼이 아직 그곳에 떠돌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집에 돌아와도 이상한 기분을 떨칠 수 없었습니다. 인터넷을 뒤져보니 정말로 토요코 사거리 아파트와 관련된 여러 괴담이 있었습니다. 특히 누구도 알 수 없었던 실종 사건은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렸습니다. 며칠 뒤 회사에서 온 이상한 메일 하나가 눈에 띄었습니다. 만약 그 엘리베이터에서 또다시 이상한 소리를 듣게 된다면 당신은 그녀를 직접 마주할 것입니다. 라는 짧은 문장이었습니다. 그 메시지는 곧 삭제됐지만 확실한 것은 그날 밤 엘리베이터의 이상한 소리와 진동이 다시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이후로 야근을 해도 정각 자정 전에 사무실을 빠져나가는 것을 규칙으로 삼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엘리베이터에서 소리가 날 때마다 등골이 오싹해지는 건 어쩔 수 없었습니다. 그 일이 있은 후로 여러 동료들이 이상한 경험을 했다고 속삭이듯 말하기 시작했고 결국 회사는 작년 말에 엘리베이터를 새로 교체했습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무언가가 달라졌는지는 아무도 알 수 없었습니다. 이게 제 경험담입니다. 매일 같은 길을 걷고 같은 곳에 출퇴근하지만 익숙함 속에서도 불가사의한 일들이 존재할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도 무언가 경각심을 일깨우길 바랍니다. 언제 어디서나 일어날 수 있는 기이한 경험에 대해 말입니다.